충격적인 분석입니다. LAFC 챔피언스컵 진출, 단순한 승리가 아닙니다. 손흥민의 활약과 메시의 우연이 겹친 운명적 드라마입니다. 토트넘을 떠나 8월 LAFC에 전격 합류한 손흥민 선수. 이 이적은 단순한 선수 영입이 아닌 팀 전체의 공격 구조를 재설계하는 전략적 한 수였습니다. 합류 후 LAFC는 10경기에서 6승 3무 1패를 기록하며 승률을 대폭 끌어올렸고, 손흥민은 9골 3도움을 폭발시키며 드니 부앙가와 MLS 최강의 전방 조합을 완성했습니다. 하지만 MLS컵 준결승에서 패배하며 챔피언스컵 티켓 확보는 사실상 물 건너간 상황이었습니다. LAFC에겐 극적인 변수가 필요했습니다. 바로 동부 컨퍼런스 결승, 인터 마이애미 메시가 뉴욕시티를 5대1로 압도적으로 격파하고 MLS컵 결승에 진출했습니다. 이미 티켓을 확보한 팀이 결승에 오르면서 다음 순번이던 LAFC에게 마지막 한 장의 티켓이 돌아온 것입니다. 손흥민의 퍼포먼스가 LAFC의 승점과 기대를 끌어올린 기반을 만들었고, 메시의 마이애미가 운명적인 티켓을 확보해주는 결정적인 변수를 제공한 것입니다. 이 복합적인 요소가 LAFC의 국제무대 복귀를 현실로 만들었습니다. 이제 손흥민은 라리가, EPL, 챔피언스리그를 넘어 북중미 최강 클럽 대항전에 나섭니다. 특히 우승 시 주어지는 2020 피파 클럽 월드컵 출전권은 손흥민 커리어의 새로운 목표가 될 전망입니다. 북중미 축구 역사를 새롭게 쓸 LAFC와 손흥민의 도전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 흥미로운 스포츠 분석 콘텐츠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